나요? 시작. <clears throat> 보자마자 자신있게 착착 쓰는 거예요. 그렇지. 음. 잘했어요. 자. <clears throat> 좋아요. 자, 시. 준비됐어요?
네.
자. 음. 또. 어유, 잘하네. 또. 잘했어요. 또 시작. <clears throat> 또 로켓 발사 이제 해야 되겠다. 사, 삼, 뭐였었지? 오, 사, 삼. 생각났을까요? 오, 이제 생각났어요. 대단한데? 또 이 다음엔 음, 아니야, 거긴 로켓 아니고 순서대로 이, 이 다음에 뭐예요?
다시 이렇게 발사.
그렇지. 재미난 더하기도 또 해봐요. 어, 이랑 오랑 누가 더 많아요?
오요.
그럼 오에서 육, 칠 했더니 모두 몇 개가 됐어요?
칠이요.
칠이 됐어요. 여기다 써줘요. 음, 또, 어, 똑같다. 그럼 같이 이렇게 한꺼번에 하면 삼하고 삼은 모두 몇 개가 될까요? 삼, 사, 오,
육.
육이 됐군요. 또 일하고 사는 누가 더 많아요?
삼이요.
삼이 많아요?
아, 오, 삼 네.
사가 많지? 사에서 한 번 더 가면 오 됐네. 오를 써주고요. 또 세 개, 네 개 있는데, 자, 집중해서 네 개 있는데 두 개가 더 생겼어요. 모두 몇 개가 될까요? 사, 오, 음, 써주세요.
사, 오, 육.
여기다가 육, 가운데다. 그렇지.
또